I woke up tired and blue, but then I peeked and saw you ready to take on a day all brand new. You said, "Hey girl, it's time to eat. Time for a walk down the street."
가자!
유준이 일어나세요, 빨리.
어?
자, 신나게 가자!
따라요. 가자!
가자!
더 크게!
가자!
가자! 와, 무서요!
와, 나오자!
갑시다요.
보자!
유준, 갑시다!
갑시다! 유준이가 선두 서세요. 출발!
출발!
와, 이제 진짜 힘들다. 그만큼.
형이랑 원준이랑 하준이랑 같이 걸어보세요.
바퀴 잡아.
아니, 하준아, 하지마. 형아가 해줄게.
자, 준비, 시작!
헬스자!
가자!
으아, 이 정도밖에 못 가.
으아쭈!
으아! 안 돼.
으아.
유준이, 그렇게 머리 쓰면 안 돼, 일로 와. 앞머리 쓰면 안 돼요. 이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여기 딱 같이 밀어보세요.
유준이야, 하준이 형아를 너무 밀어.
가! 가!
가자!
좋아요.
가자!
헬스자!
어, 잘한다. 이야, 삼형제들 잘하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밀어라, 유준이 밀어라. 누르지 마라, 밀어라.
아니요. 아!
가자!
으아!
좋아요.
으아! 으아! 으아!
이야, 이야, 야, 시야, 흐야, 흐야.
아, 잘하네. 어, 들어봅시다. 우와. 야, 니 오늘 또 어깨 아프겠다. <laughs> 오늘 아침 어디 가던데, 니?
난, 난 다리 아파.
다리 아파, 보자. 이야, 우와.
우와!
야, 어린이 피지컬 백 나가면 되겠다, 너도. 어?
어른이 피지컬.
좋아요. 유준이 미는 거 맞나, 지금?
피지컬.
비도 못하겠어.
안 돼. 야, 비켜봐. 내가 뒤에서 밀게.
어.
야, 너희들이 당기고 원준이가 밀어내보자. 자, 해보세요. 당겨보세요. 밀어보세요. 같이 밀어야 당겨야지.
아! 당겨!
조심.
당겨!
당겨라고, 당겨. 그렇게 형아처럼 같이 당겨.
당겨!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형아처럼 원준이가 당겨, 당겨, 이렇게.
당겨! 당겨!
하자, 세게 밀어. 하나, 둘, 셋, 밀어! 하나, 둘, 셋, 밀어!
야!
육군, 해군, 공군하고 해군이 지금 당기고 있고, 육군이 지금 밀고 있네요. 야, 육군. 야, 멋지네. 육군. 오.
<laughs> 내가 더 센데?
하나,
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밀어라.
셋, 넷!
셋, 넷.
야, 말 마시면 밀어, 임마. 밀어, 빨리. 저 밀어. 저 뛰세요, 빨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좋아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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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좋아요. 네, 오늘 어디에요? 여기 어디에요?
남애 해수욕장.
맞죠?
남매 해수욕장.
네.
남매 해수욕장.
양양에 위치한 남애 삼리 해수욕장이죠, 맞죠?
네.
네.
네, 여기 우리 뭐하러 왔죠?
수영하요.
촬영하러.
물, 물놀이도 하고 촬영도 하고 하러, 하러 왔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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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친구들 구독자 여러분한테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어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 보고. 일어나세요. 유준이 일어나세요. 노래 보지 말고 일어 보세요. 여기 보세요. 아빠 손 보세요. 손 흔드세요. 여기 아빠 보고 흔들어야지. 자, 유준이 아빠 보고 흔들어 하고 있지요. 자, 웃어야지. <laughs> 자, 한번 신나게 웃읍시다.
아.
<laughs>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친구들, 오늘
네.
네.
여기서 우리 물고기도 보고
네.
네.
모래놀이도 하고 신나게 놉시다.
네.
알았죠?
네.
박수! 자, 여기로 갑시다. 자, 물놀이 장비 챙기러.
어, 물놀이 장비.
Looking into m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밌어요?
네.
어. 뭐 하는 거예요? 물을 왜 뿌려요?
만들고
어.
gave me hope, gave me a reason to rise up and shine.
바다 재밌다.
됐다. 됐어요. 보세요.
보자. 오, 멋지네. 멋진 성을 쌓아보세요.
성을 쌌다.
there by my side, the divine light of your brown eyes.
아, 맞. 안녕하세요.
I got a little afraid. I wasn't used to the way all of a sudden it was just.
있어요.
Hold on to hope, don't let go. Don't give up, there's rest for your weary soul. And time to heal, yet still you fight with what you're told. And hold on to your scars and wounds and past of old. And I said, ooh, what would you do if you could lose all your burdens? Yeah. And I said, ooh, my words are few, but I love you. Those words, please hear them. Yeah.
I can't begin to comprehend what you've been through. I wish it was all just pretend, just an awful dream. But please don't let your heart grow dead, for God restores and brings hope and grace and truth and life. And I said, ooh, what would you do if you could lose all your burdens? Yeah. And I said, ooh, my words are few, but I love you. Those words, please hear them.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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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Grace is the reason why we're both alive, so we'll pour out grace until we die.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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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And I said, ooh, what would you do if you could lose all your burdens? Yeah, all your burdens, all your burdens.
유준이. <laughs> 유준이 뭐 하고 있어요?
I wake up in the morning in this great blue state.
모래놀이 하고 있어요?
아, 멋지네. 포크레인이에요? 뭐예요? 트럭이에요?
Slips through the window
무슨 트럭? 덤프 트럭.
필요해.
이야.
형아 트럭 필요해.
트럭 필요해. 왜 트럭 해? 같이 해.
아니 저거 저 저게 물, 물 담아봐야 돼요 트럭에.
트럭에.
근데 저기에 보물섬 찾고.
아니에요.
아니야, 보물섬 찾고 있어.
보물섬은 트럼프 필요, 필요 없어. 삽으로 파. 육군 빨리 파. 해군. 네 해야지.
네.
충성 한번 해주세요. 충성.
사.
손으로 이렇게 충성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아빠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딱 해주세요. 해군.
네.
충성 해보세요. 손으로 딱 해야지. 충성. 형 충성 어떻게 해?
충성.
이렇게 딱 하는 거야. 해군 충성 해보세요.
사.
어, 해군 이상하네 좀. 공군 충성해보세요.
충성.
꿀티잖아. 해군 충성해보세요.
충성.
아이야 해군 아이가. 아이 뭐 육군이다. 육군 충성 그런 식으로 하네. 어이. 아이야.
How we lay in the sunset, white cotton June. Her body sings, and I join the tune. All the sirens calling, crows leave their but a peace pervades
육군 잘 파네 역시. 야 공군. 공군 그 옷에 다, 다 튀잖아. 그러면 안 돼. 육군 화이팅. 어이 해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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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군 아빠 보세요 빨리. 아 그렇지. 이야 육해공이 다 있네 지금. 이야.
I release them to the sea.